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만들 비행기는 바로 A380인데요. 장거리용 대형 4엔진 여객기예요. 이 한쪽 구석, 오늘은 이 한쪽 구석에 A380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어요. 일단 블록을 8칸 쌓아주고 밑에 블록을 부숴줍니다.
야, 너 또 게임해? 누가 게임하랬어?
다음 단계는 판을 설치해주고 유리까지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완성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죠. 요렇게 만드는 게 좋아요. 2층 비행기 만드실 때 주의해주세요. 태극기 하지 마세요. 제가 태극기 만들라고는 안 했어요. 누가 호라이즌 블록님이 A330을 만드셨다고 했는데 저도 똑같이 따라서 만들었겠죠. 위로 올라가는 계단 방식으로 해주세요. 요렇게 에어버스 비행기 제가 첫 비행기를 만드는 게 아니라서 모두들은 다 한 번쯤은 실패하지 않는, 한 번쯤은 실수하셨을 거예요. 요러다가 비행기 완성되겠는데요. 오늘 만들 비행기가 에어버스 모델 중에서는 가장 크고 에어버스 모델 중에서도 네, 다음 시간에는 A350을 만들 거예요. A350 좀 더 어려워요. 대한민국에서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운용한다고 합니다. 책에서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 두 항공사에서 운용한다고 해요. 대한민국에서만 두 항공사에서 운용해요. 에어버스 이게 계단 달아줘야 하는데, 이게 창문을 달아줘야 하는데, 쉬는 시간 사실 아닙니다. 사실은 보통 대부분의 블록들은 떨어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대부분은 안 떨어져요. 중력 영향을 받지 않지만 모래나 그 자갈 같은 경우 아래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데요. 길이가 저는 A380 900을 만들 건데 길어질 것이에요. 예시가 900이라서. 여러분은 쉬는 시간 같은 때는 만들어주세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비행기 A380 중에 A380 몇이 마음에 들으세요? 100부터 시작해요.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중 다음 어느 비행기가 가장 마음에 드세요? 800이 5명이고 900이 1명. 예시니까 900을 만들도록 하겠어요. 높이 엄청 높아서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렵다 라고 느끼신 분들은, 느끼시는 유저분들께서는 전부 다 제가 정지시켜 둘게요. 됐습니다.
똑같이 계단식으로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똑같이 만드실 수 있으시다면 만드시고, 똑같이 못 만드신다면 강의 듣고 나서 요 비행기가 두 항공사에서만 운용한대요. 두 항공사만 운용을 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습니다. A380은 더 좋겠죠.
하민 아까 만났던 그 지우 있잖아.
응? 응.
지우는 어때?
누구 지우?
니네 반 여자애 아까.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어?
조금.
하민이 별로야?
응.
왜? 걔랑 무슨 일 있었어?
아니, 걔랑은 안 했어.
아무 일도 없었어? 하민이는 그냥 지훈이가 좋아?
A380 못 만드신 댓글을 달아주세요. 댓글 오늘도 0개는 빨리빨리 댓글 좀 달아주세요. 댓글 오는데 대체 며칠이 걸리네요. 댓글을 사용할 때는 타인을 존중하고 커뮤니티 가이드를 준수하시는 댓글이 추가됩니다. 못 만든다고 계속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신 분들께서는 답장은 해드릴게요. 답글. 원래 저는 답글까지 하잖아요.
여기 또 중간문이 많아서 많이 힘들어 하실 것 같아요. 멈춰서 조금만 기다릴게요. 어려우신 분들 어렵다고. 비행기 만들기가 어려워요. 어려워서 저는 비행기 만들기 정말 정말 재미있어요. 재밌다고 소문나면 중간에 영상 중간에 다른 거 시청하시지 마시고 A330부터 쭈루루루루 영상 보세요. 아니다, 보잉 707 에어버스 벨루가부터 쭈루루루루 영상을 보시면서 만들어 주시면 답글 달아드립니다. 최대한 도와줄지 안 도와줄지는 모르겠어요. 최대한 많이 도와드릴 거고요. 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비행기는 원하시는 비행기는 다 command block을 안 써요. Command block command block 광물수레 안 써요.
그걸로 최상급 제트기를 그것은 최상급 제트기를 만들 때나 아니면 황실 제트기? 최상급 비행기는 동체 전체가 2층이라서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어요. 크기도 매우 커요. 진짜 진짜 커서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동체 여기서 안 끝냅니다. 영상 끝나고 다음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3502 조회수가 2회라도 나왔다. 그러면 그때 또 찍을 거예요. 2회 정도는 1회 좀 나왔다. 조회수가 늘어날수록 영상을 더 많이 찍을 거예요. 막 하는 거 조금 힘드시죠? 서바이벌이 아닌 크리에이티브 모드라서 이게 조금 안 되네요. Command block 안 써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원치 않는 command block 안 써요. 오늘 여러분들 원하지 않은 command block 안 씁니다. 사용을 안 하면 command block 소지품에는 없죠.
저 하늘로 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똑같이 비행기 만들어 보세요. 자격이 없으시면 마크 시험은 비행기 만들기 시험인데요. 비행기 만들기 잘하셔야 해요. 시험도 있어요. 제가 내는 시험 문제 응시 100점, 100점 응시하면 보상이 있어요. 응시 최초 1회 지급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만들도록 하겠어요. 여러분 안녕.